안녕하십니까. 세탁기 수리 전문업체 파란의 최기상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대우세탁기 10kg짜리 E9 에러, 수위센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 셀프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대우세탁기 10kg짜리 수위센서 에러, 즉 E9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요, 세탁기 뒷면에 있는 고정 나사를 분리하십시오. 이 고정 나사를 분리를 하시고요. 이 덮개를 고정하고 있는 이 낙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낙 부분에 이렇게 날카로운 걸 넣어갖고 살짝 들어 올려 주시면 앞쪽이 빠집니다. 그리고 급수 덮개도 빼시고요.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요. 그냥 빼면 빠지지가 않으니까요. 이 덮개 앞쪽 라인 한 5cm 부분에서 이렇게 살짝 제껴 주십시오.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급수 덮개가 분리가 됩니다. 자, 급수 덮개가 분리가 되면요, 수위센서, E9 에러의 수위 센서는 이것입니다. 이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수위 센서를 고정하고 있는 이 낙 부분 있죠? 보이시죠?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제끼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일단 분리가 됩니다. 분리가 된 상태에서요, <clears throat> 이 투명 호스 부분을 일단 분리를 하십시오. 이 낙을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서 빼신 다음에 손으로 잡아당겨서 이렇게 분리하시면 일단 수위 호스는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선들을, 이 커넥터를 빼지 마시고요. 선들을 절단하십시오. 그리고 피복을 벗기시고요. 제가 부품을 보내드리는 상태는 이런 식으로 보내드립니다. 즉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고 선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. 이것을 색깔별로 결선을 하시면 됩니다. 반드시 이렇게 결선을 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 뭐 커넥터를 편하게 하시겠다고 뽑으시고 난 다음에 하시게 되면은 무조건 에러가 다시 재발생합니다. 이렇게 선들을 색깔별로만 연결해 주시고 절연테이프로 테이핑을 한 다음에 반대로 결합해 나가시면 되죠. 자, 이렇게 하고 절연 테이프로 한 상태에서요, 수위 호스를 연결하시고요. 다시 낙을 채워 주시고요.
그리고 나서 원래 있었던 자리에다가 이렇게 누르시면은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. 그리고 급수 덮개만 연결해 주시면 작업은 종료가 됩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수위 센서는요, 거의 대부분 이 커넥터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커넥터를 뽑은 상태에서 원래 있는 커넥터를 이렇게 다시 꽂아서 사용하시면 다시 E9 에러가 발생합니다. 그러니까 꼭 피복을 벗기시고 선들을 색깔별로만 결선해서 절연 테이프로 tapping한 다음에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 점 꼭 유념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